진정한 힐링에 목마른 청춘들을 위하여 -1 송인섭. 청춘. 이는 듣기만 하여도 가슴이 설레는 말이다. 청춘. 너의 두 손을 가슴에 대고 물방아 같은 심장의 고동을 들어보라. 청춘의 피는 끓는다. 한 번쯤은 익히 들어봤을 교과서에도 등장하는 청춘 예찬 민태원의 일부이다. 이 글에서 청춘은 끓는 피로 은유다. 청춘에 끓는 피야말로 인류 역사의 원동력이요 인생의 기쁨과 환희라 하였다. 이 문장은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릴 만큼 멋있고 힘이 느껴짐에 틀림없다. 그래서 이 글은 수십 년째 대한민국 국어 교과서 메인을 장식하고 있기도 하다. 하지만 21세기 대한민국 청춘들에게도 이 문장을 적용할 수 있을까? 분명 21세기 대한민국 청춘도 그 시대와 똑같은 청춘이니 피가 끓기는 할 텐데. 그러나 오늘날 청춘에게서 자신감으로 펄펄 끓는 심장의 고동소리를 듣기란 쉽지 않다. 도리어 숨죽이고 긴장한 숨소리만 가쁘게 들리는 듯하다. 21세기 대한민국 청춘은 과거처럼 밝은 황금시대를 이끌어갈 주연이기보다 어둠 속에서 아픔을 치유 받아야 할 조연이 되어가고 있는 느낌이다. 오늘날 청춘의 아픈 모습은 청춘의 주무대인 인터넷 공간에서 금방 알아챌 수 있다. 인터넷이라는 가상 공간에는 온갖 냉소와 악플이 판을 친다. 냉소와 악플은 곧 아픔의 은유적 표현이다. 그들의 마음 상태를 민낯으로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비유법이다. 세상에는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이 작동하는 것처럼 상처가 많은 사람들은 냉소로 자신의 아픔을 표현하게 마련이다. 공격적인 모습으로 상대에게 반응하게 마련이다. 냉소와 악플은 바로 이런 아픔에 대한 반작용의 표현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 세상은 아픔의 청춘들에게 그저 힐링이라는 말로 공감의 표를 던진다. 물론 이런 힐링의 메시지에 수많은 청춘들이 위로받았을 것이다. 덕분에 우리 사회의 힐링 열풍이 한 차례 휘몰아쳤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힐링을 원하고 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힐링을 위한 수많은 책들과 강의들이 난무함에도 진정한 힐링의 개념에 도달한 강의는 드물다는 사실이다. 힐링이란 곧 치유를 뜻한다. 단지 위로받는 차원을 넘어 완전히 치유되어 건강한 상태에 도달하는 것이 곧 힐링인 것이다. 아팠던 사람이 완전히 치유되고 건강해졌다면 자연스레 건강한 사회적 주체로서 다시 활기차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정상이다. 이것이 진정한 힐링의 의미요 개념이다. 그런데 힐링 열풍이 한바탕 몰아쳤지만 여전히 청춘들은 아픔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 눈을 사회로 돌려봐도 한탄이 나올 만큼 문제의 터널에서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한 느낌이다. 여전히 청춘들은 진로의 문제에 있어 주체적으로 행동하지 못하며 단지 소외되고 어려움을 겪는 존재로 전락해 있다. 그것은 지금 우리 사회에서 범람하고 있는 힐링의 힘을 의심하게 만든다. 진정한 힐링이 일어나고 있지 않음을 뜻한다. 완전한 치유의 단계로까지 나아가지 못하고 단지 위로의 수준에 그치고 있음을 뜻한다. 왜 힐링이 완전한 치유의 단계로까지 나아가지 못하고 단지 위로의 수준에 그칠까? 그것은 어느 누구도 청춘의 본질에 접근하려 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완전한 치유를 얻기 위해서는 문제의 본질을 제대로 알아야 한다. 그래야 문제가 치유되고 완전한 회복을 얻을 수 있다. 도로를 질주하는 운전자가 공포에 떨고 있다.
달리는 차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기 때문이었다. 운전자가 A카센터에 가서 진단을 받았더니 벨트에 문제가 있다고 하여 벨트를 수리하였다. 이제 안심하며 다시 도로를 달리는데 이번에는 차가 덜컹거리는 증상을 보였다. 운전자는 차에 뭔가 큰 문제가 생겼다 싶어 그전보다 더 큰 공포에 사로잡혔다. 갑자기 차가 도로에서 멈춰서는 괜한 상상까지 하며 가슴을 떨었다. 운전자는 A카센터의 불신을 느끼고 이번에는 B카센터에 들렸다. 그랬더니 점화 플러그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 아닌가. 운전자는 울며 겨자 먹기로 점화 플러그를 고쳤다. 이번에는 괜찮겠지 싶어 도로를 달리는데 아니 갑자기 변속기가 덜커덩거리는 게 아닌가. 운전자는 다시 공포에 떨었으며 B카센터에 달려가 심한 항의를 하기에 이르렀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그리고 이 운전자는 어떻게 해야 공포와 불안감에서 완전히 해방될 수 있을까? 당연히 차가 자꾸 고장. 나는 근본 원인 문제의 본질을 알고 그것을 완전히 고치면 될 것이다. 그래야 차가 자꾸 고장나는 일이 멈출 것이고 비로소 운전자는 불안과 공포에서 해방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위의 경우 각각의 카센터에서는 문제가 생기는 부분만 계속 고쳐주니 차는 여전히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지금 세상에 범람하는 힐링도 마찬가지다. 문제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그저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만으로 힐링을 하려드니 근본적인 치유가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힐링은 땜질식 위로가 될 뿐이다. 본 서울일보 청춘을 위한 힐링 강의에서 나는 지금 세상에서 고통받고 있는 청춘의 문제에 대한 본질에 접근하려 한다. 왜 청춘이 고통받고 있는지, 진정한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 청춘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래서 진정한 문제의 해결점, 즉 진정한 힐링에 도달하는 시도를 하려 한다. 무엇보다 지금 청춘의 가장 큰 고민거리일 진로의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인생을 행복하게 해줄 성공적 진로에도 접근해 보려 한다. 이것은 수십 년간 한국의 교육을 이끌어왔던 한 학자로서 그리고 청춘들을 위해 일해왔던 나로서도 무척 흥분되는 과제이며 흥미로운 도전이라 하지 않을 수 없다. 더욱이 나는 이런 문제의 본질에 대해 지난 수십 년간 깊이 연구해온 학자이기에 더욱 사명감을 가지게 된다. 만약 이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이 나와 함께 문제의 본질에 도달한다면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특별히 이 강의에서는 독자들의 이해를 더욱 돕기 위해 1, 2, 3의 방식으로 내용을 전개하고자 한다. 여기서 1, 2, 3의 숫자는 그저 수학적 의미의 숫자가 아니라 차원을 의미하는 숫자이다. 즉 1은 1차원, 2는 2차원, 3은 3차원을 의미하며 1차원의 문제와 그에 대비되는 2차원의 신뢰를 놓고 이 1차원과 2차원의 시각을 합한 3차원의 접근을 해보자는 것이다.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의 차원을 높이면 분명 우리는 함께 문제의 본질에 도달함은 물론이요, 문제의 해결점에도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특별히 1의 이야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방송에 나오거나 필자의 지인, 지인의 지인, 지인의 주변인들의 이야기이며 실명을 생략했음을 밝혀둔다.
만약 이 시도가 완성된다면 더 이상 아픔의 청춘이 아닌 서두에서 이야기했던 가슴 뛰는 청춘, 피가 끓는 청춘, 아니 용광로처럼 펄펄 끓는 청춘으로의 변화가 일어나리라 확신한다. 청춘의 진정한 힐링은 여러분 자신의 진로는 물론 우리 사회, 나아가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도 너무나 중요한 과제이기에 지금 나 역시 가슴 뛰는 심정으로 피가 펄펄 끓는 심정으로 이 글을 이어나가고 있다. 그 출발은 자신을 찾는 과정에서부터 시작된다. 진정한 힐링에 목마른 청춘들을 위하여 -2. 가슴 속에 잠든 가능성을 깨우다 -2. 실패는 또 한 번의 도약일 뿐. 청춘은 미래와 주관의 시간이다. 마윈 실패에 의연해지다. 그는 이미 실패에 익숙해 있었다. 중학교 시험에 3번 떨어졌고 대학교 시험에도 1차, 2차 계속 낙방하였다. 대학에 갈 인생이 아닌가 싶어 수많은 회사에 취업원서를 넣었으나 모두 떨어졌다. 그야말로 실패의 아이콘이 된 듯했다. 다행히 3번의 도전 끝에 대학에 합격할 수 있었다. 하지만 곧 그에게 또다시 좌절이 찾아왔다. 미국을 배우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이 있었는데 마침 미국의 KFC가 중국에 진출한다는 소식을 들은 것이다. 그는 당장 KFC에 취업원서를 내었다. 그런데 이번에도 그는 거절당하고 말았다. 결과도 너무 충격적이었다. 모두 24명이 지원했는데 자기만 떨어지고 나머지 23명이 전원 합격한 것이 아닌가. 아닌 게 아니라. 그는 하버드대를 꼭 가고 싶어 하버드대에 지원했다가 10번이나 떨어진 기억도 있다. 도대체 그의 실패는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가? 그는 취업 도전에도 이미 30번이나 실패한 경력의 소유자가 되어 있었다. 다행인 것은 이처럼 수많은 실패 속에 몸에 내성이 생겼다는 것이다. 그는 이제 실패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자세가 되었다. 그는 스스로 제대로 된 실력을 갖춘 것도 아니고 외모도 남들보다 뒤떨어진다 생각했기에 더욱 겸손히 열심히 다음을 준비했다. 그러자 그에게 기회가 왔다. 항상 미국을 동경했기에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고 여러 시도 끝에 중국에서 인기 있는 영어 강사가 될 수 있었다. 그리고 그에게 두 번째 기회도 찾아왔다. 그는 창업을 하기로 결심했고 수없는 실패 끝에 중국 내 최고 기업으로 일구게 된다. 그렇게 중국 최고의 부자 반열에 오른 주인공이 마윈이고 그가 세운 기업이 알리바바이다. 가슴속에 잠든 가능성을 깨우다 마이너스 청춘 강의 3강. 청춘은 내가 만들어가는 시간. 성공한 삶 하지만 무미한 안정 3-1. 노 교수는 파란만장했던 지난 30여 년의 대학 강단 생활을 뒤로하고 여러 사람들의 축하와 위로를 받으며 퇴임하였다. 스스로를 돌아봐도 그야말로 성공했다고 자부할 수 있는 인생이었다. 교수로서 30여 년 대학에 있으면서 수많은 석사와 박사 제자들을 배출하였다. 학문적으로도 세계적인 학술지에 논문을 게재할 만큼 인정받았으며 이로 인해 이 분야 국내 최고의 학자로 인정받았다. 뿐만 아니라 수많은 책을 저술하여 베스트셀러 저자가 되기도 하였다. 또한 이 때문에 유명세를 타 각지에서 초청받는 유명 강사가 되기도 하였다. 그렇게 노 교수는 화려한 저자이자 교수로서 이름을 떨쳤지만 흘러가는 세월은 붙잡을 수 없었다. 그도 이제 정년 퇴임을 해야 했기 때문이다. 노 교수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아쉬운 마음이 가득했으나 모두의 축하와 위로를 받으며 교문을 나서야 했다.
퇴임 후 노 교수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자신의 인생이 참 잘 산 인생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요즘처럼 험하고 어려운 세상에 사회적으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을 뿐만 아니라 가정적으로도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아내는 물론 아이들까지 그 기나긴 세월 동안 조금도 빗나가지 않고 훌륭한 아내, 훌륭한 자식으로 잘 성장해 주었다. 무슨 복을 받아서 이런 인생을 살 수 있었단 말인가. 노 교수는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을 만큼 고맙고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남은 인생은 그동안 받았던 사랑을 사회에 돌려주면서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했다. 그것이 자신이 받은 사랑을 갚는 유일한 길이라 생각하면서 말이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신문은 다양한 인간 삶의 모습에서 그 신문만의 고유한 특성을 찾고자 한다. 본 서울일보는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현상, 문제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한 논의를 항시 노력하고 있다. MZ세대 힐링 4강-1 험하고 멀지언정 나의 길을 간다. 남이 아닌 나만의 진로를 찾아라. 남들 따라 안정된 길로 가다. 어군은 자신이 처음 S주민센터에 배치받았을 때의 기억을 떠올렸다. 우리 주민센터 역사상 명문대 출신은 처음이야. 어군이 취업을 준비하던 시기는 기업의 명퇴자들이 늘어나고 평생 직장이 없어졌다며 워낙 사회적으로 불안을 조장하던 시절이라 주변 친구들이 공무원 쪽으로 진로를 결정한 애들이 많은 때였다. 이에 어군도 공무원 시험 쪽으로 가닥을 잡고 시험 준비에 뛰어들었다. 처음에는 자신 정도의 레벨이면 합격이 어렵지 않을 것이라 예상했지만 워낙 공무원 시험에 인재들이 많이 몰린 까닭에 경쟁률이 무려 200대 1이 넘을 정도로 치열했다. 어군은 도서관에 틀어박혀 정말로 열심히 공부했으며 덕분에 수많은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당당히 합격할 수 있었다. 가족은 물론 주변 지인들까지 대단한 일을 했다며 축하해 주었다. 얼마 후 S주민센터로 발령이 났고 주민센터의 선배 직원들도 우리 부서에 인재가 왔다며 축하해 주었다. 처음 어군의 일은 창구의 민원 업무부터 시작되었다. 처음 한 달이 지날 때는 업무를 익히느라 힘들었지만 두 달, 세 달이 지나면서 점점 익숙해져 갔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에는 재미있게 했던 일이 점점 재미없어지기 시작했다. 게다가 선배 직원들도 자신과 잘 어울리려 하지 않는다는 느낌이 강해졌다. 이렇게 어군의 직장 생활은 점점 힘들어져만 갔다. 차라리 전공을 살려 기업에 취직했으면. 이제 어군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일에도 잘 적응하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과도 잘 어울리지 못한 채 하루하루를 그저 다람쥐 쳇바퀴처럼 도는 생활을 하며 하루하루 버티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 MZ세대 힐링 -4강 -2 험하고 멀지언정 나의 길을 간다. 남이 아닌 나만의 진로를 찾아라. 안정된 길 대신 험한 길로 가다. 마크 주커버그는 불과 하버드대 2학년 때인 2003년 페이스북 구상을 했으며 2004년 드디어 페이스북을 창업하기에 이른다. 페이스북이란 인터넷상에서 사람들 간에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기능의 SNS를 말한다. 놀라운 것은 그가 친구 두 명과 함께 페이스북을 창업하기 위해 하버드대를 중퇴해버렸다는 사실이다. 하버드대라면 세계 최고의 명문대 중 하나라 할 수 있을 텐데 우리나라라면 감히 상상도 하기 힘든 일이다. 실제 하버드대에서도 자퇴율은 전체의 3% 정도에 불과하다고 한다. 그는 왜 안정된 길을 외면하고 거친 창업의 길을 선택했던 것일까? 그는 유태인의 아들로 태어났다. 따라서 유태인 교육의 영향을 크게 받았다고 할 수 있다. 그는 일찍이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관심을 가졌으며 특히 통신 관련 툴을 다루는 것을 좋아했다고 한다. 거의 독학으로 컴퓨터를 공부한 그의 컴퓨터에 관한 재능은 이미 중학교 시절부터 드러나기 시작했다. 치과의사였던 아버지 사무실 직원들이 커뮤니케이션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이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고안해낼 정도였다. 고등학교 때는 회사에 고용되어 음악 플레이어를 만드는 일에 참여하기도 했다. 이때 그가 만든 음악 플레이어에는 인공지능 기능이 들어갈 정도의 수준이었으니 이 분야에 있어 남들보다 뛰어난 재능을 가진 것은 분명해 보였다. 컴퓨터에 대한 그의 열정은 이후 하버드대에 진학한 이후에도 계속되었다. 대부분의 친구들이 취업을 생각하며 공부하고 있을 때 그는 오로지 새로운 컴퓨터 기능에 대한 아이디어에만 골몰했으며 그런 가운데 생각해낸 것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즉 SNS였다. 2003년 그는 친구 몇몇과 함께 페이스북을 만들기 시작했으며 급기야 하버드대를 중퇴하기에 이른다. 학업과 사업을 동시에 병행할 수 없다는 판단에서였다. 결국 그는 2004년 2월 4일 친구 두 명과 함께 하버드 대학교 기숙사에서 페이스북을 만드는 데 성공하였고 본격적인 사업을 시작하였다. 그리고 페이스북은 엄청난 성공을 이뤄내기에 이른다. MZ세대 힐링 4강-3 험하고 멀지언정 나의 길을 간다. 남이 아닌 나만의 진로를 찾아라. 내 안에 있는 나만의 진로 찾기. 먼저 일의 이야기에 나오는 어군 이야기를 해보자. 그는 명문대 출신으로 분명 남들보다 뛰어난 두뇌의 소유자임에 틀림없다. 그런 그가 일반 공무원 시험을 보고 당당히 합격했다. 물론 축하해줄 만한 일이지만 문제는 지금 어군이 자기 직업에 대한 회의를 느끼고 있다는 데 있다. 어군은 왜 자신의 직업에 회의를 느낄까? 그것은 주민센터가 자신의 재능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이 아니기 때문이다. 물론 어군이 느끼는 직장 내 인간관계 등도 어군을 어렵게 하는 요인임이 분명하지만 만약 어군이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만족도가 높았다면 이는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는 장애물에 불과하다. 결국 어군은 자신의 진로 선택에 있어 뭔가 잘못 선택한 부분이 있었기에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음이 분명해 보인다. 일이란 무엇일까? 먼저 우리는 일이란 무엇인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한다. 일이란 그저 먹고 살기 위해 돈을 버는 수단일까? 만약 이것이 일의 정의가 된다면 돈이 충분히 있는 사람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논리가 성립될 것이다. 그런데 주변을 돌아볼 때 돈이 있다고 일하지 않는 사람은 사람답게 살아가지 못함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사회의 손가락질을 받고 심지어 사회의 여러 가지 무리를 일으키는 모습을 심심찮게 보기도 하지 않는가. 아무리 부자라 하더라도 그가 일 없는 삶을 산다면 그는 결코 행복하다고 말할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인간은 일을 찾고 일을 원하기도 하는 것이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인간이 그저 동물처럼 먹고 사는 존재만이 아닌 그래도 인간답게 살아가는 걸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일이란 것이 단지 돈을 버는 수단에 더하여 뭔가 인간으로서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것이 더해져야 함을 깨달을 수 있다. 인간은 바로 일을 통하여 먹고 살기 위한 돈을 벌고 의미를 찾고 행복을 느끼기도 하는 것이다. 일의 개념이 이런 것이라면 이제 어군의 선택이 왜 잘못되었는지 이유를 파악할 수가 있다. 즉 어군은 단지 일을 먹고 살기 위한 수단으로만 생각했지 그 속에서 의미를 찾는 데까지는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다. 그렇다 보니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는 있지만 자신의 적성과는 상관없는 직장을 선택하는 우를 범했다. 이렇게 선택한 직장이 어군의 욕구를 만족시켜줄 리 만무하다. 물론 어군이 지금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버텨만 준다면 본인이 원했던 것처럼 그래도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는 있을 것이다. 하지만 어군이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에는 매우 어려운 조건에 있는 것이 분명하다. 안타깝게도 지인을 통하여 들었던 이야기로는 어군은 결국 사표를 내고 말았다. 자신에게 닥친 어려움을 이겨내지 못한 것이다. 남 따라하는 계획은 낙서일 뿐. 이제 이의 경우를 보자. 마크 주커버그는 어려서부터 유독 컴퓨터에 관심이 많았고 프로그래밍 공부도 누구에게 배운 것이 아니라 거의 독학하여 알아냈다고 하니 가히 천재성까지 갖고 있었던 듯하다. 오죽하면 일찍이 그의 천재성을 알아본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주커버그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당시 스카우트 제의를 할 정도였을까. 누구나 들어가기를 희망하는 마이크로소프트사. 하지만 주커버그는 그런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제의를 물리치고 하버드대에 입학했다고 한다. 도대체 그의 자신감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우선 주커버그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일찍이 파악했다. 그것은 바로 컴퓨터 프로그래밍이었다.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이 일치하는 데다 잘하는 일의 수준이 가히 보통을 뛰어넘어 특별히 잘하는 일이었기에 훗날 대단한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이다. 주커버그는 현재 약 1만 명에 가까운 직원을 거느린 글로벌 회사의 CEO이며 2008년 포브스지가 선정한 세계 최연소 억만장자로 2015년 타임지가 선정한 올해 최고의 지도자 50인으로 꼽히기도 하였다. 1과 2의 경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진로를 선택할 때 단지 돈만을 쫓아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다. 그 일을 통해 돈을 벌 뿐만 아니라 내 삶의 의미까지 찾을 수 있는 일을 선택해야 한다. 이때 핵심이 되는 포인트는 내 삶의 의미에 초점이 맞춰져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나에게 의미 있는 일을 재미있게 하다 보면 결국 그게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어 돈은 따라오기 때문이다. 당장 나만이 좋아하고 나만이 잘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바로 그것을 찾는 노력을 해보자. 정말로 내가 좋아하고 의미 있게 잘하는 분야에서 열심히 한다면 얼마든지 경쟁력을 가질 수 있고 또 성공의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MZ세대들은 일자리가 없다고 돈이 없다고 스펙이 없다고 자신을 낮게 평가해서는 안 된다. 꿈을 가진 MZ세대라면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 그 자체로서 가치가 있는 것이고 또 얼마든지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 당장 나만의 삶을 위한 계획을 세우자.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나아가 내가 특히 더 잘할 수 있는 일 마이너스 이것이 나의 꿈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마이너스 2 무엇인지 찾아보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보자. 지금까지 그저 남 따라하는 계획, 계획을 위한 계획을 세웠다면 그것은 자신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낙서일 뿐이다. 나만의 적성, 흥미, 동기의 극대화, 고뇌의 결과가 담겨야만 진짜 나만의 계획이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노교수의 진심 NOT. 1. 일이란 단지 돈 버는 수단만 되어서는 안 된다. 인간은 일을 함으로써 먹고 살기 위한 돈을 벌 뿐만 아니라 의미를 찾고 행복을 느끼기도 하기 때문이다. 2. 진로를 선택할 때 돈만 쫓아서는 안 된다. 돈만 추구하는 진로 선택은 위기가 닥쳤을 때 인생의 회의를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행복감을 느끼기도 쉽지 않다. 그래서 중간에 포기할 가능성도 높다. 3. MZ세대들은 자신의 약점에 사로잡혀 열등감에 빠져있는 경우가 많다. 나는 어디 출신이고 어느 대학을 나왔고 가정이 어떻고 하면서 자신을 세 장의 틀 안에 가둬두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나는 나만의 꿈을 가진 고귀한 존재라는 인식이 필요하다. 4. MZ세대들은 일자리가 없다고 돈이 없다고 스펙이 없다고 자신을 낮게 평가해서는 안 된다. 꿈을 가진 MZ세대라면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 그 자체로서 가치가 있고 또 얼마든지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남 따라하는 계획이 아닌 나만의 계획을 세워야 한다. 나도 내가 잘하는 분야에서 열심히 하면 얼마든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이것이 나만의 특권이요 MZ세대만이 가질 수 있는 자신감이다. 따라서 이제부터 남 따라가 아닌 나만의 계획을 세워야 한다. 6. 나만의 계획은 나만의 적성, 흥미, 동기의 극대화가 담겨야 한다. 나만의 계획이기에 당연히 내가 좋아하는 일, 잘할 수 있는 일을 이루기 위한 내용이 들어가야 하고 이때 나의 계획표 속에 나의 고뇌까지 담아내야 한다.